용감한 신인 양도근, 삼성 승리의 핵심으로 떠올랐다. 삼성 라이온즈는 구월 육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롯데 자이언츠와의 경기에서 칠 대 이로 승리를 거뒀다. 이는 상당 부분 이십 세 신인 이루수 양도근의 눈부신 활약 덕분이었다. 수비에서의 기량과 적시타를 선보인 양도근은 팀에 없어서는 안 될 자산임을 입증했다. 양도근의 수비 실력은 육 회 말 롯데의 추격이 시작되었을 때 빛을 발했다. 삼성이 오 대 일로 앞선 상황, 일 사 일, 삼 루에서 양도근은 중요한 플레이의 중심에 섰다. 롯데의 박승욱이 이 루 도루를 시도했을 때 일 루수 박병호의 송구를 받은 양도근은 주자를 제치고 태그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삼 루 주자 윤동희가 베이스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음을 알아챈 양도근은 재빨리 홈으로 송구했고 포수 강민호가 태그하면서 이닝을 끝내는 병살이 완성되었다. 양도근의 순간적인 판단력과 완벽한 실행력은 롯데의 추격 의지를 꺾고 삼성의 리드를 지켜냈다. 양도근의 활약은 수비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오 대 이로 앞선 팔 회 초 일 사 일 루 상황, 그는 완벽한 번트 안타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다. 이 예상치 못한 플레이로 일 루 주자를 이 루로 보냈고 본인은 일 루에 나가며 빅이닝의 발판을 마련했다. 삼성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재현과 구자욱의 적시타로 이 점을 더해 승기를 굳혔다. 양도근의 인상적인 활약은 팔월 이십구일 일 군에 콜업된 이후 이어진 그의 꾸준한 활약의 연장선이었다. 올 시즌 육성 선수로 입단했음에도 양도근은 탄탄한 수비와 날카로운 야구 감각, 그리고 그라운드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로 빠르게 자리를 잡았다. 안타깝게도 라이온즈와 팬들은 양도근의 시즌 막판 활약을 포스트 시즌에서 볼 수 없게 되었다. 케이비오 규정상 국내 선수가 포스트시즌에 출전하려면 칠월 삼십일일까지 정식 선수로 등록되어야 하기 때문이다. 결국 양도근은 동료들이 가을 무대를 누비는 동안 관중석에서 지켜볼 수밖에 없다. 양도근의 가을 야구 참가가 좌절되어 실망스러울 수는 있겠지만 차세대 스타가 팀의 미래를 밝힐 것이라는 사실에 위안을 얻을 수 있다. 그의 초반 활약이 보여주듯 양도근은 차세대 프랜차이즈 스타로 성장할 모든 재능을 갖추고 있다. 경기 자체를 봐도 이날 삼성의 승리는 진정한 팀워크의 산물이었다. 라이온즈는 일 회 말 롯데에 먼저 일 점을 내주며 끌려갔다. 그러나 오 회 초 곧바로 오 점을 뽑아내며 경기의 흐름을 가져왔다. 결정적인 한방은 거포 호세 페르난데스의 방망이에서 나왔다. 그의 스리런 홈런이 득점을 마무리 지었다. 롯데 역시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육 회 말 일 점을 더해 스코어를 오 대 이까지 좁혔다.
하지만 이것이 그들이 추격할 수 있었던 전부였다. 삼성의 불펜진은 이후 실점을 허용하지 않았다. 특히 마무리 오승환은 구 회 무실점 투구로 승리를 굳건히 했다. 이 승리로 삼성은 시즌 성적 육십일 승 오십팔 패 이 무가 되었고 가을 야구에 대한 희망의 불씨를 살려냈다. 현재 순위는 육 위, 오 위 케이티 위즈와는 삼 점 오 경기 차다. 비록 전망이 밝아 보이진 않지만 올해 삼성은 늘 기대 이상의 저력을 보여주었다. 양도근 같은 신예들과 구자욱, 박병호 같은 베테랑들의 조화가 후반기 돌풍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 물론 동시에 도움도 필요할 것이다. 후반기 케이티는 가장 잘나가는 팀 중 하나이고 사 위 엘지 트윈스도 여유로운 순위 차이를 유지하고 있다. 하지만 구월 육일처럼 승리를 쌓아간다면 불가능한 일은 없어 보인다. 양도근으로서는 앞으로도 기량 발전에 매진하며 팀에 도움되는 것이 최우선이 될 것이다. 비록 올해는 가을 야구의 꿈이 물거품이 되었지만 이미 리그 내 특별한 선수가 될 자질을 갖추고 있음을 증명해냈다. 케이비오 정규 시즌이 막바지에 접어든 지금 팬들의 시선이 삼성과 어린 이루수에게 쏠릴 것이 자명하다. 하이라이트 플레이와 끝내기 안타가 이어질수록 양도근은 근래 가장 흥미진진한 신인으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할 것이다. 그리고 비록 포스트 시즌을 향한 길이 녹록치 않을지언정 양도근 같은 스타가 팀을 이끄는 한 삼성의 미래는 밝다. 삼성이 정규 시즌 막바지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젊은 선수들이 계속해서 중요한 순간에 힘을 발휘해 줄 것으로 기대된다. 양도근의 포스트시즌 불참은 확실히 타격이지만 동시에 다른 신인 및 벤치 멤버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시즌 막판 출전 기회가 늘어날 수 있는 선수 중 한 명은 유틸리티맨 박찬도다. 이십사 세의 그는 올 시즌 마흔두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이백사십칠, 이 홈런, 십 타점을 기록했다. 눈에 띄는 성적은 아닐지 몰라도 잠재력의 깊이를 보여주었고 여러 포지션에서 활약할 수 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옵션은 외야수 김성표다. 이십이 세의 그는 올 시즌 열여섯 경기에만 출전했지만 제한된 기회 속에서도 타율 영 삼백삼십삼, 출루율 영 점 사공구의 맹타를 휘둘렀다. 빠른 발과 수비 유연성을 고려하면 종반 대주자나 수비 요원으로서 가치가 있을 것이다. 물론 삼성은 가을 야구를 향한 막판 질주에 주축 선수들의 힘도 빌릴 것이다. 구자욱은 시즌 내내 중심 타선에서 타율 영 삼백십오, 십팔 홈런, 팔십오 타점으로 꾸준한 활약을 펼쳤다. 베테랑 일루수는 구월 들어서도 열 경기 만에 타율 영 삼백구십삼 삼 홈런 십이 타점으로 뜨거운 타격감을 과시했다. 또 다른 핵심 전력은 외야수 호세 페르난데스다. 쿠바 출신 거포는 케이비오 첫 해부터 타율 영 삼백사십사 이십일 홈런 구십일 타점으로 팀 타선의 활력을 불어넣었다.
구월 육일 롯데전 오 회 그의 스리런 홈런은 팀 승리의 결정타였고 한 방이면 승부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을 입증했다. 투수진에서는 선발진의 꾸준한 역투가 필요하다. 베테랑 우완 벤 라이블리가 스물여섯 경기 십삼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육구로 선발진의 핵심이었다. 또 다른 용병 데이비드 뷰캐넌은 화려하지는 않지만 십 승 팔 패 평균 자책 사 점 영일로 제 몫을 해냈다. 불펜은 마무리 오승환이 버틸 것이다. 삼십구 세 베테랑은 평균 자책 이 점 육삼. 삼십사 세이브 기회 중 삼십일 번 성공으로 올 시즌 가장 위력적인 불펜 투수 중 한 명이었다. 삼성이 종반 리드를 지킬 수만 있다면 승리에 대한 자신감이 더욱 높아질 것이다. 시즌 종료가 다가옴에 따라 남은 경기 하나하나의 중요성은 더해간다. 정규 시즌이 얼마 남지 않았기에 순위 싸움에서 앞서기 위해 모든 기회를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 구월 육일 롯데전 승리는 역전의 명수 삼성에 필요한 종합적인 팀 플레이의 본보기라 할 만했다. 양도근의 환상적인 수비부터 페르난데스의 결정적인 한방, 오승환의 완벽 투구까지 출전 선수 모두가 승리에 기여했다. 만약 삼성이 주전과 백업을 막론하고 이런 활약을 이어간다면 시월에도 의미 있는 야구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물론 쉽지는 않을 것이다. 올 시즌 케이비오는 그 어느 때보다 경쟁이 치열하고 여러 팀이 남은 플레이오프 티켓을 놓고 각축을 벌이고 있다. 하지만 양도근과 동료들이 이번 시즌 증명했듯 그들을 절대 얕볼 수는 없다. 젊음의 패기와 노련함의 조화. 삼성은 가을 잔치를 향해 질주할 충분한 원동력을 갖추고 있다. 지금은 눈앞의 목표에 집중해야 할 때. 구월 칠일 삼성은 다시 그라운드에 서서 롯데전의 좋은 기운을 이어가고자 할 것이다. 경기가 줄어들수록 압박감은 커지고 승부의 무게는 더해간다. 이천이십삼 시즌이 막바지에 접어든 지금 삼성 라이온즈는 눈앞의 목표를 향해 전력 질주하고 있다. 오 위권 진입과 가을 야구 진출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는 남은 경기 하나하나가 모두 중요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베테랑과 신인 할 것 없이 모든 선수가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 벤 라이블리, 오승환 등으로 구성된 마운드 역시 든든하다. 선발과 불펜이 안정감을 더해주고 있기에 리드를 지키는 것이 어렵지 않아 보인다. 물론 개인의 기량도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팀워크가 빛을 발할 때 진정한 승리가 찾아온다. 승패를 떠나 지금의 삼성은 박수받아 마땅하다. 시즌 초반의 부진을 딛고 놀라운 뒷심을 발휘하며 오 위권에 바짝 다가섰기 때문이다. 남은 일정이 험난할지라도 포기하지 않는 근성은 팬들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고 있다. 어쩌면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을 회상하며 삼성의 놀라운 역전극을 떠올리게 될지도 모른다.
저는 오랜 삼성 팬인데 최근 몇 년간 팀의 부진이 계속되어 마음이 무거웠어요. 그런데 올해 신인 선수들의 상승세와 베테랑들의 노련미가 어우러지면서 확실히 달라진 경기력을 보여주더라고요. 양도근 선수 같은 젊은 피가 팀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은 것 같아요. 아쉽게 가을 야구 무대는 밟지 못했지만 희망을 봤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내년에는 반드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기를.